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여섯 번째 세트. 자, 먼저 판타지 정명훈 선수입니다. 자, 과연 에결까지 연결시켜 줄 수 있을까요? 정명훈의 손에 달렸고요. 자, 그리고 반대 바로 이곳 용산 e스포츠 스타디움에서 처음 팬 여러분들께 선을 보이는 옌스 아스가르드 노르웨이 출신의 스누테 선수입니다.
음, 그렇습니다. 약간 엘프 같은 예, 이런 느낌.
네.
또 북유럽 출신이기 때문에.
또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또 노르웨이 선수인데
네.
예.
뭔가 어디 숲속에 있을 것 같죠? 네. <laughs> 어쨌든 이 옌스 아스가르드 선수, 네, 이 선수가 작년 말에 강동현 선수를 홈스토리컵 결승에서 이기면서 떴죠.
<laughs> 네.
그리고 바로 이 팀 리퀴드와 이제 계약을, 계약을 하면서 이제 유럽의 뭐 신성 또 이제 기대주가 되는 이런 선수가 됐었는데 어 뭐 최근 홈스토리컵에서도 뭐 준우승까지 했었고 해외 대회에서의 활약은 좋은데 스스로가 저도 얘기를 한번 해봤어요.
어. 네.
본인이 뭐 해외 선수 중에 뭐 몇 번째 뭐, 뭐 이렇게 얘기할 때 본인보다 잘하는 저그가 그렇게 많진 않다고 생각한다. 해외 선수 중에.
어, 어.
네, 그 중에서 뭐 몇 명, 한 두 명? 뭐 이런 정도로 얘기를 좀 꺼내긴 하더라고요.
예, 구십 년생이고요. 네. 아, 조금 있으면 생일 돌아오겠네요. 칠월 이십팔일.
뭐 사주시려고요?
아니요. 그렇다고. 네.
네.
<laughs> 어, 팬 여러분들이 챙겨주시겠죠, 뭐. 예. 아, 이천십이 년 우승, 그리고 이천십삼 년 예, 홈스토리컵에서 우승, 준우승, 아, 이런 기록들을 보유하고 있는데 중요한 것은 과연 예, 이 프로리그 무대에 얼마나 적응을 하느냐. 왜냐하면 이지티엘의 그동안의 외국인 선수들이 그렇게까지 성적이 이렇게 눈에 띄는 성적들을 보여준 선수들이 없어서 아마 예, 팬 여러분들도 더 응원하시지 않을까 싶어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뭐 해외에 진짜 그 손꼽히는 진짜 네임드 유저들이 이지티엘에 많이 소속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뭐 스테파노 선수라든가 헉 선수 이런 선수들이 나와서 사실 그 이름값만큼의 어떤 활약을 보여주지는 못했습니다.
네,
예, 바로 그런 그 어, 안 좋은 이런 그 분위기를 좀 깰 수 있는 이런 선수가 되게 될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기회는 많이 남지 않았어요.
맞아요. 네.
네.
어, 옌스 아스가르드 선수는 대테란전 프로리그 경기는 지금
네.
네.
처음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EG-TL 같은 경우는 연습을 자율적으로 하던 팀이었죠.
네.
네, 그래서 실력이 사실 조금씩 떨어졌던 거라고 저는 봅니다. 네, 그리고 이제 박용운 감독 이후에 예, 또 이렇게 뭐 체계가 잡힌 훈련을 하다 보니까 선수들이 다시 졌을 때는 실력이 부족해서 진 거였고 이제는 연습을 열심히 하다 보니까 실력이 제자리를 찾은 거죠. 네, 그리고 조금씩 실력이 올라가면서 분위기가 좋아진 건데 어, 이런 분위기에서 스누테 선수도 팀이 이기는 분위기 때 들어왔죠.
네네네.
네, 그만큼 좀 자신감이 어느 정도는 좀 차 있지 않을까 이전보다는.
네.
네, 그리고 하지만 정명훈 선수의 최근 전체적인 분위기 어, 테란 대 저그전 보면은 정명훈 선수가 조금 더 좋아 보입니다.
훨씬 예, 분위기는 진짜 말씀하신 대로 어, 지금 프로리그에서의 대저그전은 뭐 칠 승 육 패이긴 합니다만 가장 최근에 또 연승한다는 예, 말씀도 드렸었죠.
그렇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예, 최근에 또 아, 뭐 물론 패배한 경기도 있었습니다만 이기는 경기를 보면은 또 정명훈스럽게 에, 아까 이제 정명훈 선수도 역시 이제 클래스가 있었던 선수이니만큼 아, 그 정도의 어떤 실력을 아, 이제는 곧 있으면 보여줄 것 같다라는 기대감을 갖게 만드는 이런 경기 내용을 많이 보여줬었거든요.
네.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정명훈 선수의 승리를 의심하지 않는 이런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그래도 변수는 참 여러 가지가 많습니다.
네. 또 가장 최근에 정명훈 선수가 이 스타리그 십육 강 경기에서 좀 아쉬워서 아마 본인도 그 아쉬움이 있을 텐데 프로리그에 대신 진짜 완벽하게 집중해야죠.
네.
오, 사여왕 체제면 어, 초반 빌드가 불가능한 빌드를 선택을 예, Snute 선수가 했고요. 여왕 수비하겠다라는 건데 그냥 대놓고 거의 해병도 몇 개 찍지 않은 상태에서 어, 무기고 올린 다음에 상대방이 국내에서의 경기 경험이 없다라는 걸 이용해서 화기병의 무서움, 네, 기갑병의 무서움을 한번 보여주는 것도
네. 진-
음.
괜찮은 방법 될 수 있어요. 왜냐면 몸이 덜 풀려있는 상대에게는 대놓고 그런 공격도 괜찮을 수 있어요.
요즘 네. 어, 그럼요.
그렇습니다.
요즘 가장 핫한, 예, 정말 뜨거운 게 바로 아, 화염 기갑병이니까요.
네. 네. 이제 뜨거워진 지 꽤 오래됐는데 아직까지도 뜨거운 거 보면은 예, 화염기갑병이 정말 센 유닛이구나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게 되는 거고, 그리고 이제 그런 식의 운영을 참 좋아하죠.
계속 뜨거워요. 예, 예.
예, 뭐 상대가 몸이 풀렸든 안 풀렸든 상관없이 아, 자신이 이제 견제 위주로 풀어가겠다 마음 먹, 마음 먹게 되면은 어떤 선수도 좀 막기 까다로워하는 이런 그 스타일을 가지게 또 정명훈 선수 아니겠습니까?
맞아요.
네.
오히려 그래서 외국 선수들 입장에서 가장 좀 진짜 상대하기 껄끄러운 게 또 정명훈 선수의 스타일인 것 같기도 하네요.
음. 네. 야, 이건 뭐 밴시까지 지금 또 생각할 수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상대가 아, 요즘 이제 그런 화염기갑병 그 드랍에 대비를 해서 바퀴맹독 올인 혹은 아, 뭐 바퀴로 한번 찌르는 운영 이런 것들도 많이 하는 아, 또 적의 추세 아니겠습니까?
네. 오. 아,
못 봤죠?
네.
예, 예, 못 본 것 같아요.
예, 이렇게 되면 밴시 찍는 걸 못 봤는데 오른쪽에 하나 더 보내네요.
못 봤어요.
네.
못 봤는데.
어, 오른쪽 아래에서 대군주 하나를 더 올려보내면서 끝까지
음.
오,
어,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지금 EG-TL 선수들도 아 제발 왼쪽으로 조금만 더 틀어!
어. 예.
반면에 에스케이는 절대 들키면 안 돼!
네.
그렇죠. 예, 궁금한 건 해결을 해야 되거든요. 자,
예, 보기는 할 것 같은데요. 이제 대군주가 들어가는 동선을 보면은 보기는 할 것 같은데.
어, 보긴 네, 지금 여기는 어차피 막고, 막을 수밖에 없고 대군주가 보느냐 못 보느냐 봤어요.
그렇죠. 네, 봤어요.
봤어요, 봤어요.
네. 화염기갑병이 아니라 요즘 트렌드대로라면 화염기갑병을 가는 게 맞는 문법이죠. 예, 그런데 이제 그대로 가지 않고 아, 과거에 이제 이제 전략은 돌, 돌고 도는 거니까 어, 자유의 날개 시절에 했었던 것처럼 이렇게 이제 아, 밴시를 가끔 섞어주면서 상대방의 바퀴 어, 바퀴 수비를 좀 카운터를 친다거나 혹은 바퀴 공격에 대한 적응력을 좀 키운다거나 하는 이런 경기 운영들도 꽤 있었는데 예, 그런 걸 준비했다라는 것을 대군주 어, 정찰을 통해서 확인을 했기 때문에 포자 촉수 타이밍이 굉장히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네. 자, 밴시 날아가는 것도 봤죠?
네. 네, 또 여기서 수비를 원활하게만 해내게 되면 오히려 여기서는 바이킹으로 시야를 제거한 다음에 바로 어...
의료선 하나 찍어서 화염차를 일꾼을 잡거나 하지 않으면 테란 또한 배짱을 부리는 빌드 선택했지만 저그가 업그레이드를 아주 빠르게 늘렸습니다.
네.
보통 이 상황에서 가스를 많이 짓게 되면 이 진화장 두 개를 짓는 것이 어려워요. 하지만 진화장을 아주 빠르게 두 개를 지은 것이 나중에 공방 이업의 차이가 심하기 때문에 한 타이밍 확 하는 러쉬에 테란의 무너지기 딱 좋은 그림이라는 거죠.
그럼요.
그렇습니다. 중반 정도에 이제 테란은 확장 기지를 가져가고 센터에서 어느 정도 이제 힘싸움을 하기 위한 의료선 타이밍에 저그가 공방 위협이 되기 때문에 그때 타이밍에 뭐 바퀴라든가 혹은 맹독충 혹은 뭐 그러니까 둥지탑이 올라간 이후에는 저글링과 맹독충 그다음에 뮤탈리스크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병력 구성을 하게 되면은 이 이업 타이밍 때 센터를 아, 테란이 지배하지 못하는 이런 상황도 왕왕 나오거든요.
자, 그러니까. 맞아요. 자, 그래서 화염차로 살짝 한번 찔러봤습니다만, 어, Snute 선수 수비 좋았고요.
네.
자, 그리고 이후에 바이킹.
음, 네.
네, 정명훈 선수도 병력 뭐 위험하게 네, 하지 않으면서 잘 살려주고 있고 여기서
그렇습니다.
네, 길막, 길막.
오!
오, 자, 여왕이 야, 길목에 딱 정중앙에 지금 자리를 잡으면서 난입되는 것까지.
오, 잘 나갔어요. 이거, 네. 이거 들어갔으면 진짜 큰 사고 날 뻔했는데.
네, 여왕 제가 잘 몰랐는데 여왕 꼬리 보니까 집게가 있네요.
그럼요.
네, 아.
네, 집게가 한번 딱딱딱 이렇게 뭐 <laughs> 하는 모습이었던 것 같고요.
<laughs>
쓸데없는 거 봐서 죄송합니다. 어쨌든 예, 막 멀티를 부화장 네 번째 것도 예, 집게 있죠, 집게?
아, 예, 예, 예. 네, 네, 네.
네.
아, 갤로, 개로 지탱을 하네요, 꼬리를.
인형 뽑기 할 때 저런 집게죠.
네.
이렇게 세 개짜리.
아, 네.
<laughs> 산발이, 네.
네. 그렇습니다.
자, 어.
아, 이거 뭐, 어, 바퀴로 일단은 그 화염기, 어, 제가 화, 어, 화염차가 들어오는 것도 일단은 그 수비를 해줬고, 점막은 어느 정도 이제 제거를 해주긴 했습니다만은 화염차가 더 이제, 아, 괴롭게 상대방을 괴롭히지는 못한 이런 상황입니다.
네. 자, 밴시 체력도 얼마 없어서 지금 쉽게, 예, 들어가진 못해요.
네.
네, 또 공방 이업 최적화 빌드를 누른 거거든요. 이게 우리나라 선수들은 잘 이런 빌드 사용 안 합니다.
어.
보통 우리나라 선수들은 예, 광물의 일정 숫자, 가스도 지어놓고 이러면서 하는데 이 선수는 두 개의 가스만 채취를 하면서 예, 공방이업 최적화를 눌러버렸어요.
예.
이러니까 예, 멀티도 정명훈 선수가 느끼기에 어, 왜 이렇게 빠르지? 이런 느낌이 좀 들 수가 있는 거고, 하지만 놀랄 필요 없습니다. 오! 아!
아이고! 화염차 손해 봤어요.
이러면 점막 팍팍 늘리면 되는 거예요.
예. 자, 진짜 아우, 뭐 저그 입장에서 제일 시원한 게 점막 팍팍 늘어나는 거 아니겠어요? 자, 바이킹 여기저기 그렇죠. 대군주 끌어가면서 좀 바쁘게 움직여야 되겠고, 의료선. 뭔가 지금 패턴이 내가 좀 주도를 하고 싶은데 정명훈 선수가 그게 안 되고 있다 보니까 할 수 있는 건 이런 의료선 견제.
네. 네, 화염차와 밴시로 상대방을 좀 압박하면서 이제 좀 자신의 테크를 완성시키겠다 이런 생각이었었는데 그게 실패를 하니까 아, 지형적인 어떤 어, 이점을 좀 활용을 하는 이런 의료선 드랍, 꾸준하게 들어오는 의료선 드랍 이런 것들은 좋죠. 네.
네, 자, 여왕 두 기로 일단 막는데 하나 잡았고 하나 맞죠?
네.
아, 잡힙니다.
예, 여왕으로 대충 다 수비가 되는 이런 그 병력 구성을 가졌기 때문에 사실 지상 병력이 많거나 이러진 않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꾸준하게 의료선이 본진 주변에 있다가 아, 바이킹으로 대군주 끊어주고 자신은 공성전차 모아가면서 아, 의료선으로 왔다 갔다 해주는 이런 플레이들 까다롭죠.
네. 그래서 이게 또 공방이업 올인 빌드를 정명훈 선수가 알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
네, 공성전차 모아주고 있고, 네, 공성전차를 꾸준히 눌러주고 있는 상황이라는 것은 네, 바퀴 올인이 올 수도 있다는 거죠.
음. 네.
네, 그래서 공방이가 끝날 때 한번 굴러오는 것을 건물 하나하나도 더 지어주면서 네, 좁혀주는 것도 좋습니다.
야, 바리케이트 잘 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금 타이밍에 의료선을 쓸 거면은 상대방도 공격 의도를 갖고 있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벙커라든가 이런 그 건물 심시티를 조금 더 타이트하게 해줄 필요가 있어요.
네. 야, 가시촉수 지어지기 전 타이밍에 위쪽에 의료선 두 기.
네. 네.
그리고 양방향으로 의료선 들어갔습니다.
네.
네, 계속 이런 식으로 견제하면서 네, 수비 라인을 더 견고하게 만들고요.
그렇죠.
멀티 지역의 가스를 왜 하나를 덜 지었을까? 이런 걸 보면 아, 기본 병력 위주구나.
네.
네.
그걸 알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스누테 선수가 어쨌든 의료선의 위험에서 많이 벗어났기 때문에 한번 이제 센터 쪽으로 크게 이제 진출할 만한 이런 상황인데 두 번째
아, 나가죠.
맞바꾸기.
확장기지 쪽에 이제 얼마나 심시티 그리고 공성전차 배치 그리고 지상병력이 있는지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몰아치기 시작합니다.
두 번째 멀티. 네.
이건 알고 있더라도 업그레이드의 힘으로
아.
예.
네.
네, 그냥 병력이 단단한 걸 공격력으로 뚫어버리겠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미리 가서 마중 나간 플레이들은 굉장히 좋았고요.
자, 과연
공성전차로 마 맹독 점사!
맹독. 아, 근데 탱크를 하나도 못 줄였어요.
와, 맹독 점사를 굉장히 잘했고요.
예.
이게 왜 좋은 전투가 됐냐면은 지금 정명훈 선수가 병력을 가지고 마중을 나갔습니다. 그러니까 타겟을 좀 일찍 봤잖아요.
그러네요.
그러니까 맹독충이 달려오는 위치를 보고 공성전차로 지금 점사를 너무나도 잘해줬습니다.
네. 자, 그러니까 내가 그냥 내 라인에서 기다리면 어쨌든 내 것들이 터질 수밖에 없는데 진짜 말씀하신 대로 진짜 지금 전투에서는 정명훈 선수가 손해 안 봤어요.
네, 여기서 저 바퀴를 소모를 한번 제대로 해주지 못하면 이거 테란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네.
바퀴가 쓸데없이 너무 많아서 이걸 한번 소비하면서 상대방도 돈을 쓰게 만들어야 되는데 아, 정명훈 선수는 적당히만 하고 공성전차를 두 개의 군수공장 투팩에서 그냥 계속 찍어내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그러네요.
저 상대가 저글링 바퀴 맹독이거든요.
현재도. 예.
그게 이제 둥지탑을 끼고 오는 뮤탈리스크 저글링 아, 맹독충보다는 타이밍 자체가 좀 빠르기는 합니다만은 막기는 한번 알아채면 막기는 더 쉽거든요.
아, 프로리그의 매운맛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 같죠?
그런 상황이고요.
정명훈 선수가 여기저기 같이 동시에 드랍, 그리고 센터 쪽에서도 수비.
네. 아, 스누테가 지금 동선이 꼬였어요.
예.
예, 맹독충이 위쪽으로 다 갔는데 본진 앞쪽에는 의료선 두기 분량이 떨어졌기 때문에 산란번 터졌고요.
깨졌어요.
네, 주요 건물 하나하나 파괴하면서 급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네.
이제 본진을 소복할 즈음에 공성전차 라인을 제삼 멀티, 제이 멀티 언덕 위에
아하.
예.
올라가도 되는 거고
그럼요.
예.
정명훈이 아주 경기를 주도하네요.
아, 풀고 전진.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또 초기에 뽑았었던 밴시 하나가 밴시를 잡을 병력이 없기 때문에 밴시 하나가 계속 길을 밝히면서 상대방의 어떤 그 병력이라든가 뭐 이런 그 아, 병력 동선을 파악하고 있었고요.
네, 완전 등대인데요.
네, 네.
자, 공성전차 아예 바로 이 자리까지. 야, 이러면 지금 스누테 턱밑까지, 지금 목밑까지 자리를 잡았어요.
다리 완전히 잡았습니다. 네.
네, 여기서 한방 마지막 싸움이 변수가 될 수 있는데, 네, 감염충 나올 때까지 버텼다가 한번 꽝 하고 싸워줘야죠.
자, 여기에서는 컨트롤 안 될 때,
자, 그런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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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염충이
아, 왼쪽에도
네, 뒤에서 뒤에서 예, 덮치기는 잘 덮쳤는데 공성전차 라인을 무너뜨려야 됩니다.
예. 자, 얼마나 얼마나 저지할 수 있습니까?
두 기, 어, 지금 두 기 더 왔습니다.
자, 하나 더.
공성전차.
한번 빼야죠. 스노텐 한번 빼고 진균 기다려야 되는데
네.
네,
싸움이 약간 좀 아쉬운데요. 약간이 아니라 많이 아쉬운데요.
그러게요. 자, 그래도 진균이 일단 묶었고.
네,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야, 여기에서 다 마무리를 지어야 돼요. 지금 묶은 병력은.
근데 진균 묶긴 했는데 처리할 병력이 없어요.
네, 정명훈 선수가 꼼꼼하게 견제하고 상대방을 오게 만든 다음에 맞고 그런 다음에 카운터. 아, 스누테 그냥 머리 위에서 스누테를 조종하고 있습니다.
아, 진짜. 그러네요. 왜냐면 프로리그 무대, 용산 무대 처음이지 반가워 이렇게 배운 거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적절한 견제, 그 다음에 완벽한 수비. 네, 이런 게 지금은 대동이 되다 보니까 아, 스노테의 공방이역 최적화, 그 저글링 바퀴 맹독 러쉬, 네, 이거의 타이밍 자체를 좀 엉뚱하게, 좀 어정쩡하게 만들면서 아, 자신이 완벽하게 지금은 공성전차로 밀어버리고 있습니다.
지지.
지제.
지제.
야, 원이삭에 이어서 정명훈까지 정말 에스케이텔레콤 티원에 해줘야 되는 선수들이 각각 그 몫을 하면서 에결까지 이어집니다.
예, 뭐 시간이 아무리 흘러도 언제나 팀에서는 정명훈은 있네요.
그러네요.
동택명일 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공, 예, 공허의 유산이 나와도 그럴 겁니다.
진짜. 예.
아, 정명훈의 이 안정감과 위기 상황에서의 침착함은 예, 에스케이텔레콤 티원 내에서는 보물 같은 존재일 거예요.
<laughs> 그 엄재경 해설이 그랬잖아요. 그 정명훈 선수는 천재형은 아니었던 것 같다. 진짜 노력하는 스타일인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해주셨는데, 그러니까 오랜 기간 동안에 늘 그렇게 꾸준하게 열심히 할 수 있다는 얘기는 그만큼 열심히 노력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뭐 꾸준하게 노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당장 이제 다른 주목받는 선수보다 약간 좀 뒤처지는 이런 그 모습이 있다고 하더라도 언젠가는 따라잡을 거다라는 그 가능성을 경기 내에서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 정명훈 선수입니다. 예전보다 경기력이 훨씬 더 깔끔해졌습니다.
맞습니다. 자, 그러면서 정명훈 선수 이렇게 에이스 결정까지 연결을 시켜주네요. 어, 에스케이텔레콤 티원 팬들은 일 대 삼으로 팀이 어, 뒤지고 있을 때, 야, 오늘도 확정 못 짓나 굉장히 불안해하셨을 텐데, 역시 아, 팀 내의 핵심 에이스들이 역할을 해주다 보니까 에스케이텔레콤 티원은 티원이구나. 아, 이런 느낌이 다시 또 들게 되네요. 자, 이제 에이스 결정전. 아, 에이스 결정전이라는 경기 자체가 주는 뭐런 그런 그러니까 떨림이 있는데, 에스케이텔레콤 티원의 포스트 시즌을 결정하느냐 못하느냐를 두고 하는 에결이라서 그런지 아, 이게 장난 아닌데요.
네, 삼성 숙소의 분위기를 아주 조용하게 만들 수 있는 선수가 될 것이냐, 아니면 네, 여기서 다시 한번 삼성전자에게 기회를 주고 또다시 그냥 살얼음판을 걸 것이냐, 뭐 이렇게 볼 수 있겠는데, 네, 삼성전자 내일 또 웅진 경기 준비하고 있거든요.
네. <laughs> 네. 네. 아, 그렇죠. 가볼까요? 그렇습니다.
진짜 긴장 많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양 팀의 에이스 카드를 지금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에스케이텔레콤 티원의 에이스 카드. 뭐 저희는 일단 아, 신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만 어떨지 확인해 볼까요? 에스케이텔레콤 티원.
정윤종이 뭐 거의 이쪽은 확실할 것 같은데.
네.
그러게요.
어, 원이삭, 정윤종.
자, 원이삭, 정윤종, 원이삭, 정윤종, 정경준.
어, 그냥 지나가서, 어.
네.
<laughs>
<laughs> 그냥
거기 다시 정명훈.
예.
지나가서.
정명.
자, 정명훈!
오!
정명훈!
자,
아, 나올만 하죠.
이야, 예.
네, 정명훈 선수면 나올만 합니다.
야, 네.
아니, 그래도 저희는 그래도, 아, 정윤종 선수가 나오지 않을까.
이 맵에서 제일 많이 나왔고 승률도 제일 높은 게 사실 정윤종이란 말이죠.
그런데, 그러니까요. 네.
그리고 이제 벨시르 단제 같은 경우는 프로토스와 테란 육 대 이인데 여기서 만약에 프로토스 카드를 이지티엘에서 낸다.
음. 네.
그럼 맵상, 맵 데이터상으로는 이지티엘이 잘 내는 게 되는 겁니다.
맞습니다.
네.
자, 그러면, 아, 이지티엘의 에이스 결정전 카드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일단 일 세트부터 육 세트까지 이제동 선수는 출전을 안 했었는데,
네. 그래서 이제동 선수 아니면 송현덕
음,
송현덕.
송현덕 선수, 그렇죠.
선수가 예상이 되죠.
네.
자, 둘, 아, 또 둘이 나란히 앉아
이 둘 중에 한 명일 것 같은데.
어허.
있는데,
어, 오. 다시 왼쪽을, 아, 네.
아, 송현덕!
송현덕.
나왔습니다, 역시.
예.
네.
그러면 그렇게 되면 프로토스와 테란의 만남이에요.
프로토스와 테란의 만남이라면은 이제 프로리그 안에서 벨시르 잔제 어, 밸런스는 어쨌든 프로토스가 테란을 육 대 이로 앞서고 있는 이런 전장이란 말이죠. 아주 재밌는 경기 나오겠네요.
그렇죠. 네. 자, 송현덕 선수가 에이스 결정전 나왔습니다. 과연? 네. 아, <laughs> 아, 워낙에 수줍음이 많은 두 선수가 만나다 보니까 악수도 할까 말까 고민 한창 했어요.
<laughs> 네, 왜 이렇게 쑥스러워? <laughs> 예. 아. 이야,
야, <laughs> 진짜.
그렇습니다.
예.
에, 근데 지금은 이렇게 예의 있습니다만, 야, 경기 들어가서는 모든 양 팀의 모든 것을 책임지고 에이스 결정전 해야 됩니다. 잠시 후에 에이스 결정전으로 돌아오겠습니다.